자동차의 근본 폭스바겐이 드디어 전기 에스유브이를 출시합니다. The All Electronic 아이디 포인데요. 치열한 한국의 전기차 시장에서 후발주자가 된 아이디 포는 폭스바겐이 야심차게 준비한 모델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세그먼트인 컴팩트 에스유브이로 폭스바겐 브랜드의 상징 비틀과 골프의 뒤를 이을 모델이 될 전망인데요. 폭스바겐 전기차 전용 플랫폼 MEB 기반으로 탄생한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주목을 할 만한데요. 폭스바겐 코리아는 아이디 포를 공개하면서 오천사백구십만 원으로 국비 보조금은 육백오십일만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경쟁 모델인 기아의 이브이식스와 아이오닉 파이브, 머스탱 마하 이 등의 가격보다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기차의 기본 소양인 배터리 용량과 주행거리도 넉넉합니다. 팔십이 킬로와트시의 고전압 배터리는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 복합 사백오 킬로미터, 도심 사백이십육 킬로미터, 고속 삼백칠십구 킬로미터인 스펙입니다. 충전 시스템은 최대 충전 용량 백삼십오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 십일 킬로와트의 완속 충전 시스템이 전부 지원이 되며 최대 급속 충전 속도로 충전을 했을 때 약 삼십육 분 만에 배터리 용량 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합니다. 구동 시스템은 폭스바겐 특유의 피에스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rear axle 바로 앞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차량 바퀴 동력 공급에 효율적인데요. 컴팩트한 사이즈, 가벼운 무게로 설계되어 있어서 효율성을 발휘하기도 하죠. 최고 출력은 백오십 킬로와트, 삼십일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뽐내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팔 점 오 초 이내라고 하네요. 전기 차량이 갖춰야 하는 보증도 충실합니다. 아이디 포는 일반 그리고 동력계 부품의 삼 년 보증이 주행거리와 무관하게 적용이 됩니다. 또 배터리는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의 보증이 적용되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는 자차 적용 시 자기부담금 총 오 회를 무상 지원해주는 사고수리 토탈케어 서비스도 적용한다고 해서 전기차의 최대 메리트인 유지보수 비용을 더 낮추게 됩니다. 외관 디자인과 내부 인테리어는 항상 구매의 척도가 되는데요. 유려하면서 미래지향적인 라인을 자랑하는 외관은 영 점 이팔 씨디의 낮은 공기저항 계수까지 갖춰 aerodynamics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이디 포는 짧은 overhang과 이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의 긴 휠베이스를 갖추고 있죠. 기존의 동급 에스유브이 대비 넓고 편안한 실내 공간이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렁크 적재 용량은 오백사십삼 리터, 뒷좌석 시트를 폴딩하면 천오백칠십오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첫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인 만큼 다양한 옵션들도 갖춰져 있습니다. 주행 중 운전자의 반응이 일정 시간 없을 때 위급 상황을 알리는 Emergency Assist, 간격과 차로 유지 옵션인 Travel Assist, Adaptive Cruise Control, Lane Assist, Side Assist, 후방 트래픽 경고 시스템, Proactive 탑승자 보호 시스템, 전방 추돌 경고 Front Assist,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웬만한 디자인 편의사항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 폭스바겐 특유의 lighting signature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에스유브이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운전석과 동승석 그리고 뒷좌석 온도를 개별로 설정 가능한 쓰리존 Climatronic 자동 에어컨과 운전자가 원하는 스케줄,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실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탁 트여 있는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glass roof와 발동작으로 tailgate를 조작할 수 있는 trunk easy open and close, 주차 지원 시스템인 Park Pilot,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 보여주는 Area View 등의 편의사항이 있습니다. 국산 차량에 비해서도 편의사항과 옵션 등이 뒤처지지 않는 수준인데요. 가격 경쟁력까지 적지 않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느슨해진 국내 전기차 시장에 새로운 긴장감을 불어넣어줄 아이디포의 출시가 기다려지네요. 저희 카플랫폼 티비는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까지 다양한 자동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카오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